안녕하세요. 맛탐정 쭈까네입니다. 이제 낙엽이 떨어지고 겨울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 파티가 있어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장모님 생신이신데요. 사위인 제가 장모님께 맛있는 저녁을 대접하고 싶어 며칠 전부터 찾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랑 저녁 장소를 잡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아는 지인이 송도에 가성비 좋고 분위기 좋은 한정식집이 있다고 하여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리뷰와 블로그 등을 통해 검토하고 예약까지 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쭈까네와 함께 가보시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청담 한정식집입니다. 보리굴비 정식이 유명한 집이고요. 청담 한정식은 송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천대 입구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있어 주차하시는데도 편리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십삼 첩 반찬이 나오고 보리굴비와 메인 음식이 나오는 정식이 있습니다. 보통 이걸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요즘 보통 한정식집에서 식사를 하려면 최소 인당 오만 원 이상이잖아요. 여기는 사만 원이 안 됩니다. 저희는 도가니 한 상과 갈비찜 한 상 육 인을 주문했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테이블은 약 삼십 개 정도가 있으며 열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룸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룸도 한꺼번에 트면 삼십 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청담은 외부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좋더라고요. 저녁에는 송도의 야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빠도 영상 못 찍으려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축하해! 화이팅!
오늘 여기 왜 왔어요?
할머니 생신 때문에.
예, 오늘 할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해야지.
아, 이도다!
우유.
어, 이도다! 어, 이도!
그럼 지금부터 쭈까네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장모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들어, 그걸 들어.
이걸 들어, 엄마.
음.
어. 이거 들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뭐야? 계속 해봐, 계속 뽑아.
이렇게 뽑으세요.
안 돼, 지금.
아니야, 꼭 들고 있어.
어머, 이거 뭐야, 뭐야?
어, 계속 나오는데? 얼마 한 거야, 이거? 어휴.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그 돈을 다 하나씩 다 빼야 된다는 단점이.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머니.
고마워요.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영양솥밥이 있고요. 밥을 건져서 뜨거운 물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리굴비는 인당 한 마리씩 나오고요. 그리고 십삼 첩 반찬이 나옵니다. 그리고 메인 음식인 갈비찜하고 도가니 수육이 메인으로 깔립니다. 저도 많은 한정식집을 다녀봤지만 이 가격에 이렇게 잘 나오는 한정식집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미취학 아동은 공짜입니다. 일단 도가니 수육을 먹어볼게요. 가격이 착해서 도가니 수육을 별로 기대 안 했는데 막상 먹어보니 고급 식당에서 맛볼 수 있는 수육이었습니다. 아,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거 수육 연하네.
응? 연해?
수육 연해요.
음.
음. 어, 이제 이런 거 노래 부르지 말래.
그리고 갈비찜. 아, 진짜 이 갈비찜은 입에서 그냥 녹았습니다. 몇 번 씹으니 없어졌어요.
음.
갈비찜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갈비찜은 아이들이 먹기에도 좋았고 특히 저희 장모님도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아, 갈비 진짜 연하네.
그리고 간장게장도 드시고 부족하면 리필해 주시니 마음껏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장게장을 먹어봤는데 간도 적당하고 맛있었습니다. 간장게장에 따뜻한 밥 한 입 다들 아시죠?
반찬이 정말 다양하게 있어서 어떤 것을 먼저 먹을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저는 두부김치를 좋아해서 한입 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 탱탱한 도가니. 저희 장인어른께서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장인어른과 소주 한잔 하기에 정말 딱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도가니?
그리고 이 보리굴비. 아, 보리굴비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보리굴비의 냄새를 다 잡았고요. 생선살도 촉촉했습니다. 그리고 녹차물도 준비가 되어 있어 밥에 녹차물을 말아 보리굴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한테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집을 찾았냐고요. 장모님 생신날을 축하해주는 저녁자리, 오늘 대성공입니다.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무조건 잔치 있으면 여기는 무조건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청담 한정식집에서 식사를 하시면 같은 건물에 있는 커피숍에서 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주더라고요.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는 일이 있다면 송도에 있는 청담 한정식집을 추천드립니다. 분위기와 맛까지 보장합니다. 감사합니다.